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S급 용기사 석궁을 받아보려고 하는데 칠백오십 포인트에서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칠백이죠. 레벨업 달성 받아주고 흑요석 보물상자 여덟 번 열면 되고요. 환채석 보물상자 일곱 번만 열면 되는데 제가 천상타워를 열심히 클리어를 해가지고 흑요석 상자 열쇠는 열여섯 개나 모아놨고요. 황채석 상자 일곱 번을 뽑으려면 보석이 이천팔백 개가 필요한데 방금 보상을 받아가지고 달성이 됐죠. 그러면 오늘 드디어 용기사 석궁을 얻게 됐는데 잠깐 그 전에 쿠폰이 또 나왔더라고요. 설정에 들어가서 유저 아이디 복사해주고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에 들어가면 요렇게럼 또 화면이 뜨는데 유저 아이디 붙여주고요. 에이알씨에이치이알오투 디씨디이씨입니다. 대소문자 구분 확실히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인증번호 보이는 대로 입력하고 교환을 누르면 보상을 또 받을 수가 있죠. 좋았어, 보석 백 개. 자, 그럼 뽑기 해보겠습니다. 흑요석 상자부터 구 회에 반드시 에픽 장비 나와요. 저 과연 어떤 에픽이 나올 것인지. 아, 이번엔 안 나왔고 요번에는 아, 파란색. 자, 이번엔 나오나요? 아, 초록색. 이것도 아홉 번 꽉 채우고 주려 그러나? 에이, 정말 치사하다 치사해. 그냥 바로 나와버리지. 아, 안 나왔고. 아, 몇 번 뽑았지? 요번 아, 에픽 검투사 펜던트. 아홉 번은 안 채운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간에 그냥 계속해서 뽑아주고요. 에픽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벌써 끝났네? 아, 여섯 번 더 뽑을 수 있구나. 좋았어, 여섯 번 더 뽑아주고. 오, 뭐야, 에픽 더 나왔어. 야, 에픽이 두 개나 나오다니. 하나 더 나오진 않겠죠? 어, 근데 파란색도 잘 나오네. 아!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에픽이 또 나온다고? 야, 오늘 운빨 지렸다리. 또 파란색. 응? 이번에는 아, 초록색. 자, 끝이죠. 오, 일단 합성 좀 해보자. 과연 과연 에픽 두 개 더 얻어줬고 또 할 수 있네요. 과연 이번에는 오, 한 개. 그러면 이제 환채석 상자도 뽑아보겠습니다. 십 회에 반드시 에픽 장비 획득인데 일곱 번 만에는 안 나오겠죠? 에이, 초록색. 자, 이번에는 파란색. 이번에는 아, 파란색. 이번에는 아, 초록색. 에이, 아무거나 나와도 괜찮아요. 저는 S급 석궁만 받으면 됩니다. 아, 끝났고. 에이, 그래도 합성은 해보자. 아, 장궁 하나밖에 못 얻었네. 아, 장궁 하나 더 만들 수 있구나. 에픽 하나 만들어줬고. 자, 그러면 드디어 S급 용기사 석궁을 얻게 됐습니다. <laughs> 야, 진짜 오래 걸렸다. 와, 이거 진짜 얼마나 센 거지? 몬스터 명중시 삼십 퍼센트 확률로 범위 폭발, 그리고 폭발 데미지 플러스 이백 퍼센트. 바로 장착해주자. 오, 공격력이 구백육십육이나 올라갔어요. 와, 굉장히 멋있구만. 헤헤, 나도 S급 무기가 있다구. 그러면 십육 스테이지 할 차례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진짜 얼마나 세졌을까? 지금 이 빨간 거는 룬입니다. 가까이 오면 녹죠? 아, 여기서 잡는 거구나. 아, 그래도 한 방에 안 나오네.
아, 뭐야. 아, 어빌리티 망했네. 아, 이렇게 두 개가 뜨면 어떡해. 아, 그냥 일단 해보겠습니다. 아, 이건 너무한데? 아니, 공격이 안 나가잖아, 안 나가잖아. 일단 보스나 한번 잡아볼게요. 오, 데미지는 잘 들어가긴 하는데. 아, 근데 여기서 그냥 죽겠습니다. 아, 도저히 못하겠어요. 어떻게 스킬이 이렇게 뜨냐? 어, 뭐야. 그냥 죽어버렸는데? 아니, 이럴수가. 그냥 말뚝딜이나 해볼까? 언젠가 죽겠죠? 아, 여기서 그냥 죽을 것 같은데? 자, 빨리 날 죽여라. 아니, 그렇지, 죽었고. 네, 다시 하겠습니다. 초반에는 아주 수월하게 클리어를 할 수가 있어요. 요 녀석들, 요 녀석들, 너네들이 알던 라정이 아니라고. 나는 S급을 든 라정이다, 요 녀석들아. 자, 보스 왔습니다. 어디서 나오려나? 오, 위에서 나오네. 그럼 밑으로 가서 요 녀석들, 요 녀석들, 호도도도도도도. 아까 보스 제가 가만히 서서 그냥 잡았었죠? 어렵진 않은데? 근데 계속 가까이 다가오네요. 아, 이런 건방진 녀석들, 난 너희들이 싫다구. 야, 확실히 좀 세진 것 같은데? 금방 잡혀버리네. 이렇게 옆으로 조금씩 움직여 가면서 쏘면 적의 공격도 피할 수가 있고 공격도 계속 할 수가 있어요. 호잇, 호잇, 하잇, 호잇, 호잇, 하잇. 아주 편하죠? 그리고 평타 캔슬, 평캔이란 것도 있는데 공격 속도를 컨트롤로 빨리 늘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직 잘 못해서 그런데 좀 익숙해지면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릴게요. 오, 반동화살 좋았어. 계속 옆으로 피해 가면서 여러 걸음 공격을 하면 안 맞고 깰 수가 있죠. 아, 근데 왜 이쪽으로 오는 거야? 왜 이쪽으로 오는데? 에이, 요 녀석도 굉장히 귀찮구만. 끝났고. 야, 근데 진짜 굉장히 쉬워졌네? 폭탄 요정 파워 거절. 이딴 거 필요 없다구. 아, 맞다. 근데 S급 석궁 무슨 폭파가 된다고 그랬는데? 에, 그걸 안 봤네. 데미지를 좀 잘 볼게요. 아, 저런 게 폭파인가? 지금 제가 하면서 하느라 데미지, 오, 데미지도 많이 들어가네. 벌써 세 번째 스테이지까지 왔고 또 위에 나오네요. 그럼 밑으로 내려가서 호잇 호잇. 어, 뭐야? 아, meteor 쏘는 애구나. 이런 몹주제 건방지게 meteor를 쏘다니. 아, 아니네. meteor는 내 거였네. 얘는 그냥 입에서 불을 쏘는 애인 것 같아요. 근데 공격을 잘 안 하네? 근데 스테이지가 왜 이렇게 쉬운 것 같지? 전혀 어려움이 없네요. 아니, S급 석궁이 요 정도란 말인가? 그냥 조금씩 움직이면서 이렇게 쏘다 보면 바로 다 끝납니다. 오, 뭐야, 여기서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어떻게 해야 돼? 아, 이쪽으로 피해주고. 녀석들아, 요 녀석들아, 요 녀석들아. 어? 계속 순간이동을 하네. 그래도 끝났고 계속해서 잡아주고요. 어려울 거 없어요. 어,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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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들, 이 녀석들. 네 번째 보스 계속 피해가면서 공격을 하다 보면 끝나게 돼 있죠. 요 유령 녀석, 캐스퍼 녀석아 끝났고.
오, 전방화살까지 떴습니다. 야, 근데 애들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네. 한 방 맞으면 피가 훅훅 까이네요. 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잠깐만, 하트 어딨어, 하트. 안돼 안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살았고. 오, 여기 하트 하나 떴네요. 아, 위에 많은데? 에이, 랜덤 회복해야겠다. 자, 마지막 보스. 아, 요 녀석이구나. 이거는 쉬운데? 열심히 조금씩 움직여주면서 공격을 하다 보면 요 녀석도 끝나게 돼있죠. 좋았어, 클리어. 에이, 아무것도 아니었구만 요 녀석. 또 보상 싹 다 받아주고 돈이 남으니까 재능카드도 한번 뽑아주겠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강력체력? 어? 삼성 됐구요. 최대 에이치피 이백팔십. 십칠 스테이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긴 또 얼마나 어려우려나? 아, 여기 생존 스테이지구나. 아, 이런 데는 지팡이가 좋은데. 후방화살 골라주겠습니다. 몬스터가 많이 나오죠? 초반에, 어, 초반부터 이렇게 많이 나오네? 아, 이런 데는 메테오룬이 되게 좋은데. 어? 잠깐만. 말뚝딜해도 좀 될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아닌가. 아, 피해주고. 야, 스테이지가 좀 올라가니까 이제 말뚝딜은 힘드네요. 지팡이가 아니라서 그런가? 어, 제왕요정 골라주고 열심히 피해주면서 살아남으면 되겠죠. 오, 발길이 떴는데, 아, 왜 이렇게 몸이 많아. 녀석들아 좀 비켜봐. 그렇지. 스킬은, 아, 또 사선화살. 아, 이거 골라줘야겠다. 보스에는 쓸모없지만 잡몹 잡을 때는 좋겠죠. 첫 번째 보스 떴고, 아, 피가 너무 없는데? 오, 여기 하트 많이 있고요. 계속 피해주면서, 아, 이거 왜 튕겨? 아, 그런 게 어딨어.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어떻게 피해? 어떻게? 오, 피했네. 야, 근데 피가 진짜 안 들어가네요. 아, 이건 지팡이로 왔어야 되나? 이제 피하는 거는 익숙해졌는데 한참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그래도 이거, 아, 진짜 어렵네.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깰 수 있어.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리고 저는 룬 때문에 공격을 하면 일정 확률로 피가 찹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게 어떤 룬인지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 피가 아주 잘 차고 있구만. 아우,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피가 십밖에 안 남았는데? 어? 지금 보스도 피가 없습니다. 오, 깼다! 하하. 아이, 죽는 줄 알았네. 반사화살 얻어주고 룰렛 한번 돌려주고. 오, 피 찾고. 이제 말뚝딜이 되는 것 같기도 하네요. 가만히 있어볼까? 어, 그냥 가만히 있어도 다 클리어가 되네. 아이, 근데 천사가 떴네. 좀 기다려볼게. 아, 한 대 맞았어. 안되겠다, 안되겠다. 다시 피해주면서 공격을 해주겠습니다. 아, 트래킹 아이까지 떴는데. 아, 지팡이였으면 진짜 지렸을 텐데. 아, 아쉽네. 야, 그래도 화살이 다섯 개씩이나 날아가니까 애들이 확실히 빨리 죽네요. 그래도 사선화살 두 개나 받아놓기 정말 잘했네. 지금 어빌리티가 잘 뜬 건지 S급 석궁이 좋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오, 보스네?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상당히 수월하네요. 지금 이렇게 하면 보스한테 여러 방이 한 방에 들어가. 아, 왜 이렇게 따라와. 아, 이런 독버섯처럼 생긴 녀석. 아, 한 대 맞았고. 피는 조금 빨리 빠지고 있습니다. 얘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좋았어, 나의 화살 폭격을 받아라, 이 녀석.
끝났고, 오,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야, 또 깨버렸네. 또 보상 받아주고. <gasps> 뭐야, 보석이 천삼백이십 개나 됐네? 그럼 세 번이나 더 뽑을 수 있잖아. 오! 세 번 더 뽑으면 에픽을 또 얻을 수 있습니다. 아, 흑요석 열쇠도 두 개나 쌓였네. 이것도 열어주고 파란 거만 두 개. 그럼 환채석 세 번 까보겠습니다. 에픽도 얻을 수 있어요. 아, 꼭 결국 마지막까지 가게 만드네. 검투사 또 싹 다 합성을 해보면 초록색 두 개, 그리고 또 합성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파란색 하나. 아, 에픽은 못 만드네. 아, 룬 보여드린다고 했죠? 능력 룬에서 치유의 요정, 초기에 치료 요정 한 명 보유하고 공격시 캐릭터 에이치피 소량 회복. 이거 아까 보셨죠? 굉장히 좋더라고요. 안 맞으면 피가 계속 찹니다. 어, 잠깐만, 지금 보니까 S급 석궁은 맨 밑에 옵션이 더 하나 붙어있고요. 그거 빼면 활도 똑같은데? 그럼 활 필요 없는 거 아닌가? 그럼 S급 석궁 일 강 만들어 주겠습니다. 공격력 많이 오르네요. 삼백팔십사에서 사백팔십. 오, 칠백칠십이나 올랐네. 아, 장군 그냥 다운그레이드 해버릴까? 이거 그냥 다운그레이드 해버리겠습니다. 쓸 일 없겠죠? 그리고 석궁을 이 강 만들어주고. 좋았어. 공격력이 플러스 오백칠십육. 엄청 세지네. 칠백칠십일 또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지팡이나 올려줘야지. 좋았어, 일 강. 자, 오늘은 이렇게 궁수의 전설 투 쿠폰을 또 새로 얻어보고 S급 석궁을 여러 컷 얻어버렸습니다. 와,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여러분들도 카니발에서 S급 석궁 얻길 꼭 바라겠고요. 이제 카니발 시즌투를 달려야 되는데 냥닌자까지는 받을 수 있겠는데 요거는 좀 힘들지 않을까. 굉장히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뭐 아무튼 되는 데까지 해보는 거지 뭐. 오늘도 재밌었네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굴라이.